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시바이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영 점 영일칠오 원, 영 점 영일팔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 유효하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지금처럼 영 점 영일칠오 원에서 영 점 일팔 원 사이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로 천천히 접근하는 전략이 괜찮아 보입니다. 이후에 시세가 다시 올라가서 영 점 영일구 원에서 영 점 영이 원 사이 이 구간을 뚫어주게 되면 영 점 영이일 원, 영 점 영이이 원대까지 단기 목표 구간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세는 영 점 영이 원을 찍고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딱 말씀드린 대로 흐름이 전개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이 반등이 단순한 기술적 되돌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 시바이누가 주목을 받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바이누의 자체 레이어 투 블록체인 시바리움. 이게 그냥 만들어만 놓고 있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무려 사백이십삼만 건이 넘는 transaction, 즉 실제 사용량이 발생하고 있다는 게 확인됐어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에요. 많은 밈코인들은 이야기거리는 많지만 정작 어디서 쓰이는지 실제로 활용되는 곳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시바이누는 다릅니다. 이렇게 하루 수백만 건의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는 건 시바리움의 유저들이 실제로 transaction을 일으키고 있다는 뜻, 즉 살아있는 블록체인 생태계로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단순히 이 코인 요즘 다시 오르네 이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실사용이 뒷받침되고 있다. 이건 코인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요소입니다. 왜냐면 실제로 쓰이는 코인만이 살아남고 투자 자금이 따라 붙거든요. 결국 지금의 시바리움 거래량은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에서 실제 쓰이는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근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말 주목해야 될 포인트예요. 바로 on-chain 데이터에서 대형 지갑들, 이른바 고래라고 부르는 큰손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점입니다. 대형 지갑 하나에 무려 일조 팔천억 시바이누 토큰이 추가로 유입됐어요. 숫자도 숫자지만 기존 대비 무려 천이백사십칠 퍼센트가 급증한 수치입니다. 자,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 단기 차익 노리는 세력이 들어온 게 아닙니다. 수조 단위로 매집하는 고래들은 단타 안 합니다. 이들은 가격이 싸다고 판단할 때 장기 보유 목적으로 미리 사두는 세력이에요. 쉽게 말해 이 정도 규모의 매집이 나왔다는 건 지금 시바이누가 싸다고 보는 시선이 존재한다는 뜻이고, 그게 바로 시장의 진짜 시그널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대형 매수 흐름은 보통 진짜 추세 전환 직전에 조용히 나타납니다. 세력이 슬쩍 모아가기 시작하면 그 뒤에 시장 전체가 따라붙는 구조가 되거든요. 결국 지금의 이 고래 매집은 시바이누의 다음 방향성을 예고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이번엔 소각량, 즉 시바이누의 유통량 자체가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최근 하루 동안에만 사천육백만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소각이 되었고요. 최근 일주일 기준으로 보면 무려 십억 개 이상이 영구적으로 시장에서 재고됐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몇 개가 사라졌다 이게 아니에요. 시바이누는 발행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공급을 줄이는 소각이 없다면 가격 상승은 구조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꾸준히, 게다가 최근엔 급격하게 소각이 늘고 있다는 건 시장 전체에서 공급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이고요. 이건 곧 희소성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희소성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맞아요. 수요가 일정하거나 늘어날 때 공급이 줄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지금 시바이누는 그동안 부담스러웠던 발행량 문제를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해소하고 있는 단계고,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근본적인 펀더멘탈 개선으로 볼 수 있어요. 특히 실사용, 고래 매집, 공급 축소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면 상승 흐름에 강한 동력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겹쳐지면서 칠월 한 달 동안 시바이누는 약 이십 퍼센트 상승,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약 십삼 퍼센트 상승했으니 시바이누가 메이저 자산보다 더 강한 상승률을 보여준 셈이에요. 그만큼 시장에서는 이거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닌가? 지금이 진짜 바닥이었나? 이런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기대감이라는 게 단순한 감정이 아니에요. 기대감은 곧 매수로 이어지고 매수는 거래량으로, 거래량은 다시 시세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그 흐름이 하나씩 하나씩 맞춰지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그럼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지금처럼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온 상태에선 무리하게 바로 따라붙기보다는 눌림을 노려보는 게 유리합니다. 우선 영 점 영일구오 원 부근까지 눌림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 전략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나리오 영 점 영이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지 지켜보셔야 돼요. 만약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된 돌파가 나온다면 그 타이밍엔 추격 매수도 가능합니다. 단기 목표가는 영 점 영이일 원, 이 자리에선 일부 수익 실현하시거나 비중을 조절하시면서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영 점 영일팔칠 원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땐 단기 추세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비중 축소나 빠른 손절 대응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중장기 전략으로는 지금 시바이누는 영 점 영일팔 원대가 강한 지지 구간으로 발생하고 있어요. 이 자리는 최근 두 번이나 반등이 나왔던 자리인데, 그래서 영 점 영일팔오 원에서 영 점 영일칠오 구간까지 눌림이 온다면 분할로 조금씩 담아보는 전략이 괜찮습니다. 혹시라도 영 점 영일칠 원 초반까지 내려오면 그땐 추가 매수 구간으로도 볼 수 있어요. 즉, 눌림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우선 일 차 목표는 영 점 영이오 원, 그리고 그 다음은 영 점 영삼 원대 재돌파가 될 수 있고요. 만약 이번 상승이 길게 이어져서 이십오 년 말 이십육 년 사이에 강세장이 제대로 들어온다면 그땐 영 점 영오 원 이상 예전 고점 부근까지도 열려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바이누는 실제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고 공급도 줄고 있고 여기에 고래 지갑들까지 매집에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이 세 가지가 겹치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재평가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영 점 영일육 원 아래로 밀리는 흐름이 나온다. 그럼 중장기 추세가 흔들릴 수 있으니 비중 조절이나 일부 정리 전략도 고려하셔야 됩니다. 이건 손절이 아니라 다시 싸게 살 기회를 만들기 위한 전략적인 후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잘 잡으신 분들이라면 이미 수익 구간에 들어섰고요. 이제부턴 눌림을 기다리거나 돌파 시 추격 전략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기회는 크게, 손실은 작게 가져가는 전략, 즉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지금은 시바이누가 밈코인을 넘어서 실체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변신 중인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단기 매매도 좋지만 조금은 여유 있는 시선으로 중장기 기회를 노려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구 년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등장하고 나서 어땠나요? 다 사기다, 저걸로 뭘 하겠냐, 이런 말이 넘쳐났죠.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어떤가요? 그때 비트코인 한 개 가격 겨우 몇백 원이었습니다. 피자 한 판 값도 안 됐던 그 코인이 지금은 일억을 훌쩍 넘습니다. 그걸 보면서 아, 그때 진짜 살걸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았죠. 그리고 또 말하죠. 이제 너무 많이 올랐잖아. 지금 들어가긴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그런데요, 기회는 늘 사람들이 이미 끝났다고 말할 때 다시 시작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세상의 돈의 흐름이 바뀌는 신호라는 걸요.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은 이제 국가와 정치가 직접 움직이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트럼프가 재선이 됐고 그의 정책 하나하나가 시장을 뒤흔들고 있죠. 암호화폐는 미국의 미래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는 연방정부 관료도 등장하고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갑자기 완화되면서 돈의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일억이 넘어가는 지금도 기관들은 계속 사들이고 있고 각국 정부는 이제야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지금이야말로 시작점에 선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세 전쟁, 달러 강세, 기준금리 발언들까지 한순간에 시장이 뒤집히는 일도 계속되고 있죠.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혼자 매매하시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실지 저도 너무 잘 압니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가슴이 철렁하고 손이 떨리는 그 순간들, 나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그 고민 저 역시 수도 없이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혼자 투자하시더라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투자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역시 언제 매수를 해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죠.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이 매수는 하시지만 매도를 못 하신다는 점이에요. 오를 땐 더 오를 것 같고 내릴 때는 다시 올라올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다가 결국 물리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꾸준히 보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에요. 물론 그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히 잡는 건 말처럼 쉽지 않죠. 그런데 저는 이 방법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에이아이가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주는데요. 직접 보시는 게 빠르겠죠. 자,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요. 자, 리플 차트를 보시면 초록색 buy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수 신호, 빨간색 셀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매도 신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매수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강한 상승이 나왔고 매도 신호가 나온 구간마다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이럴 때는 매도하고 다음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이 지표를 사용한 결과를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삼십팔 퍼센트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도 한번 보시면 리플 차트와 동일하게 매수 신호에서는 상승이, 매도 신호에서는 하락이 나온 지점들 보이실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승률 육십칠 퍼센트, 수익률은 사십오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지코인 차트입니다. 동일하게 매수 매도 신호들 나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승률 칠십일 퍼센트, 수익률 이십육 퍼센트 달성해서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요즘 같은 혼란스러운 장에서도 저는 이 지표를 활용해 최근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거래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종목 하나 잡아두고 소위 존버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물론 존버도 전략이지만 기다리는 동안 놓치는 기회는 누가 책임져 줄까요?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봤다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 드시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바로 앞전에 조금씩 수익을 쌓고 리스크는 최소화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중요한 건 크게 먹겠다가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입니다. 이 에이아이 지표는 그 타이밍, 지금 진입해도 될까? 지금 팔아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기준을 잡아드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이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로 공유라고 남겨주시면 앞서 보여드렸던 에이아이 지표 설정 방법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셔서 많은 분들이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이이구육 일삼오구 공유라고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국 내가 내리는 결정의 결과를 내가 다 감당해야 하는 하는 외로운 길입니다. 근데 말이죠. 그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더 나은 선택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싸움이지만 그렇다고 꼭 혼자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드리는 이 지표가 가장 불안한 그 순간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채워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